네, 안녕하세요. 실전투자대회 상위 삼 프로 스티브입니다. 지금 함께 보시는 종목은 현대바이오라는 종목입니다. 자, 현대바이오라는 종목을 보면서 오늘 상당히 급격한 상승세가 나왔는데요. 어, 어떤 지점이 매매를 하기 가장 좋은 지점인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건 현대바이오의 일봉 차트입니다. 일봉 차트를 보면 이렇게 선을 하나 그어놨죠. 이거 그냥 그은 것 같아요. 이제 자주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이해를 할 거예요. 자, 이런 지점은 이전에 이렇게 급등했던 거래량이 나오면서 급등했던 지점에 이렇게 부딪히고 빠졌죠. 이렇게. 자, 여기를 뚫으면 돌파 매매, 그리고 나서 이 지점에 다시 오면 어, 매수의 포인트가 된다는 거죠. 자, 이렇게 확대를 약간 해서 보면 여기도 요거 보이시나요? 요렇게 보셔도 여기가 요렇게 쌍바닥을 예쁘게 만들고 오늘 급등이 나왔다는 걸 알 수가 있죠. 거래량도 많이 실렸어요. 자, 어떤 뉴스가 있었길래 오늘 이런 예쁜 자리에서 급등이 나왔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뉴스 한번 보면요. 예, 이 코로나 치료제, 그리고 코로나 치료제에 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백 퍼센트 억제 가능한 원천 기술을 특허받았다라는 이야기가 나오죠. 자, 이 종목은 언제죠? 이렇게 보시면 작년 십이월에 벌써 이런 뉴스가 나왔어요. 자, 최대 주주인 씨엠팜에서 어, 코로나 치료제 억제력이 확인이 되고 있다, 비임상에서. 이런 이야기가 오래전에 이미 나왔어요. 그래서 이런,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급격한 상승세가 이어지고 있는데, 오늘 나온 뉴스도 그렇게 별달리 어떻게 새로운 뉴스라고는 보긴 힘들어요. 여기 보면 코로나 백 퍼센트 억제 원천기술 특허에 등-, 급등했다라는 이야기고요. 어, 원천기술을 가지고 있는 대주주 씨엠팜이 연구 논문을 세계적 권위 학술지로 꼽히는 폴리머스에 최근 등재했다라고 이렇게 밝히면서 호재성 뉴스를 터뜨렸죠. 그렇다고 이게 뭐 상당히 새로운 뉴스가 아니라 원래 있던 거예요. 그런데 이런 뉴스가 나오면서 이 예쁜 자리 보셨죠? 자, 요런 쌍바닥의 예쁜 자리, 요런 자리에서 요렇게 뉴스가, 하필 요 뉴스가 나와도 왜 이때 날까요? 자, 희한하죠. 그런 걸 보면 기술적 분석을 단순히 기술적으로만 생각할 게 아니라, 어, 뒤에서 뉴스를 내는 이런 뭐, 뭐 주포들, 뭐 이런 사람들이 뒤에 깔려 있나 이런 생각이 약간 들기도 해요. 어쨌든 이렇게 예쁜 쌍바닥, 아, 요런 쌍바닥, 또 다른 종목 한번 보여드릴게요. 쌍바닥이 어디에서 나왔는지 최근 급등주였거든요. 한번 보여, 보면 요겁니다.
예, 지금 보고 계신 건 서린바이오라는 종목입니다. 이 종목도 이렇게 확대해 보면, 자, 보이시나요? 이런 지점, 이런 지점이 쌍바닥이죠. 자, 요런 데서 매수를 하면 이렇게 조금 기다려 볼 필요가 있죠. 상당한 수익 구간을 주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요 앞에 구간 한번 보실래요? 요렇게 전고점을 돌파하는 요런 장대 양봉이 하나 나왔잖아요. 그리고 나서 삼오일선 반등이 없이 이렇게 슬슬슬슬 빠지기 시작하죠. 여기 급락이 두 개 나오고 그 다음부터 반등 다음 반등 없이 이렇게 끊임없이 하락하는 이런 애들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삼오일선 매매를 무턱대고 했다가는, 아니면 홀딩을 지속적으로 하게 되면 나중에 되게 난감해지는 수가 생기거든요. 그래서 이 반드시 손절을 놓는다는 걸 잊지 마시고, 손절을 놓으면 지금 당장은 아까운데 이게 다른 종목에서 또 수익이 나요. 그러니까 거침없이 손절하시고 또 매매 전략 짜보시고 요거 요런 활동을 계속 반복하면서 자기 수익이 조금씩 개선이 된다고 봐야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현대바이오와 서린바이오라는 종목을 통해서 어, 맥점 그리고 적절한 매수 시점이 전 직전 고점에서 주로 반등이 나오고 쌍바닥을 만들면서 뉴스를 터뜨리는 이런 컨비네이션, 이런 것들의 어떤 효과들을 한번 살펴보았습니다.